네, 최순실 씨의 해외 은닉 재산을 추적해온 검찰이 독일 등과의 사법 공조를 통해서 일부 자금의 흐름과 용처를 파악했다고 오늘 아침 중앙일보가 보도했습니다.
음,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와 관련해서 해외 사법 공조의 성과가 나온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검찰 특별수사본부 관계자에 따르면 수사팀이 최근 법무부를 통해서 독일 사법당국에 최 씨의 은닉 재산과 자금 흐름에 대한 공조를 요청했고 현지에서 사용한 돈의 사용처 등 일부 자료를 이미 건네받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군요. 예. 이런 뉴스가 나오면 항상 생각나는 게 가장 먼저 최재덕 씨였나요? 최, 최태민 씨의 아들.
네,
어, 최태민 씨 생전에 본인이 직접 최태민 씨 방에 있는 금고에 가서 금괴와 양도성, 어, 양도성 채권이죠. 어, 등등 일조, 당시 기준으로, 예, 일조 가량의 재산을 직접 목격했다. 이게 얼마나 됐겠습니까? 그게 다 어디로 간지 모르거든요. 삼사십 년 전인데. 이 재산 추적은 부정 축재한 재산에 대해서 국가로 귀속하는 게 맞다는 게 이제, 네, 문 대통령의 공약이기도 했고, 뉴스공장에서도 이 추적하는 코너를 만들어 볼까 저희가 구상 중입니다.
네, 환수시켜야 된다는 거죠.
예, 아마 몇 주 이내에 등장하지 않겠는가. 해야죠, 사실. 근데 오래 걸릴 일 같아요. 하루, 뭐 한두 달에 끝날 일이 아니라.
네, 해외 재산이다 보니까요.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근데 불가능하지는 않다는 게, 어, 지난 연말입니까? 연초입니까? 저희 방송에 나왔던 안원구 대구 국세청장 전, 어, 그분이 이제 전문가적 견해에서 볼 때 이 년 정도는 추적 가능하다. 본인에게 백 명만, <laughs> 세무공무원 백 명, 백 명만 붙여주면, 뭐 그런 얘기를 했었죠. 자, 이제 시작인 것 같네요. 다음 뉴스는요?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이 어제도 있었습니다. 검찰이 증거로 제출한 백오십여 명의 진술조서에 대해서 박 전 대통령 쪽이 재판에서 증거로 사용되는데 부동의했습니다. 결국 검찰은 백오십여 명 증인을 모두 법정에 불러서 신문해야 할 상황인데요. 재판 기간이 길어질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이, 이런 경우는 잘 없거든요. 예. 변호인이 부동의 할 수 있습니다. 검찰, 어, 그러면 물론 최종 결정은 재판장이 하지만 변호인이 이제 부동의를 하고, 그리고, 어, 그러면은 그 증인, 그러니까 증인들이 했던 말들 전체를 인정할 수 없다는 거거든요. 진술했던 말들.
예, 그럼 직접 증인으로 불러서 다퉈야 됩니다.
이러면 시간이 엄청나게 오래 걸려요. 백오십 명, 그러니까 증인을 한 번 불러서, 어, 이제 검찰이 신문하고 또 반대 신문 변호인이 하고 이러는 게 아무리 단순한 것도 한 사람당 한 삼십 분 정도는 걸리거든요.
세 명이면, 그리고 이, 이분들이 다 오질 않아요. 해보면. 왜냐하면 그분들도 다 자기 사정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잘 안 맞고, 그러면 하루 세 명씩 주 삼 회 부른다는 계산도 이대로 될 리가 없어요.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뭐 육 개월도 넘어가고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 이 시간을 오래 끌겠다는 거죠, 이게.
네, 그래서 어제 재판부도 좀 놀래는 투로 모두 다 불러서 취지, 증인신문 하자는 취지는 아니냐라고 물었는데 그렇다라고 변호인 쪽에서 말했습니다.
예. 요지가 그런 거죠. 검, 검찰이 그 증거를 철회하지 않으면 반대신문을 하겠다는 요지로 말을 한 건데, 저는 이렇게 시간을 계속 끄려고 하는 목적은 그런 것 같아요. 이 박근혜 전 대통령 변호인단이, 어, 부실한 건 사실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부실하냐면 이재용 삼성 부회장의 변호인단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대단히 부실하죠. 예. 근데 지금 이재용 부회장의 재판 결과와 상당히, 어, 연동되어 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 이 사건은.
네, 뇌물죄 부분은 공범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재용 부회장의 혐의가 이재용 부회장을 변호하고 있는 최고의 변호인단에 의해서 어느 정도 벗겨지거나 하면 본인들에게 유리할 거라고 보고 시간을 끌고 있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재판 전략이기도 한 거죠. 예. 그런 이유 아니겠는가. 뭐 하여튼 상식적이지 않은 부동이긴 하나 그거밖에 방법이 없으니 이러고 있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어제까지 이낙연 총리 후보자에 대한 청문회 있었습니다.
네.
야당 청문의원들은 청문회 이틀 동안 천 통이 넘는 문자 메시지 받았다라고 합니다.
문자 메시지, 예. 천통이 넘는. 어, 이거 관련해서 좀 뉴스 좀 나오고 어제도 잠깐 뭐 자제할 필요 없다고 제가 <laughs> 했는데, 이게 이제 문자 폭탄이란 단어부터가 굉장히 부정적인 뉘앙스죠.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건 문자를 받는 정치인 시각에서 본 겁니다. 정치인 입장에서는 막 쏟아지니까. 그런데 보내는 유권자들 입장에서 이 현상을 보면, 자, 우리 모두 같이 문자 폭탄을 보내요 하고 서로 텔레파시를 보낸 다음에 일시에 문자 보낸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문자는 폭탄이 아니고 하나하나가 다 유권자들이 개별 행동을 한 거예요. 그런데도 이렇게 많이 문자가 가는 건 그 어떤 정치인의 어떤, 어, 언행을 보고 같은 감정을 느낀 유권자가 그렇게 많다.
그걸 입증하는 겁니다. 이게 문자 폭탄이라고 부르면 안 되는 거예요. 정확하게. 이건 그냥 정치인이 문자를 많이 받았네? 라는 관점에서 그 결과치만 보는 거고요. 거꾸로 봐야 되는 거죠. 유권자가 서로 맞추지도 않았는데 특정 행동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고 느끼는 사람이 그렇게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문자를 받는 정치인 시각에서 폭탄이라고 할 게 아니고 그 정치인이 대체 무슨 정치적 행위를 했길래 그렇게 많은 유권자들이 동시에 반응한 거지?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렇게 보면 유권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문자로 항의를 하는 거거든요. 문자로 지적을 하는 거고. 그, 그럼 문제가 없는 거예요. 용어만 바뀌어도. 생각해보면, 아니, 뭐 정치인이 아닌 저도 방송하면 막 수백 통씩 문자가 쌓입니다, 저기에. 카톡도 오고, 게시판에 뭐, 앱에 욕설도 오고, 방송국으로도 막 전화, 게스트가 뭘 마음에 안 들면 수백 통씩 전화 오기도 해요. 항의 전화 오고. 어떤 날은 거의 전체가 비난입니다. 저희 피디부터 끌려 나와가지고. <laughs> 마음에 들지 않는 게스트가 마음에 들지 않는 말을 하거나 하면 피디 나가 죽어라 이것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렇다고 제가 우는 소리 합니까? 아니, 우는 소리를 한다고 정말 잘 울었다고 누가 해줍니까? 바보 소리나 듣지? 응? 청취자 반응조차 수용하지 못한다는 소리 듣지. 정치인만 왜 우는 소리를 듣고 있는 거죠? 이거는 정치인들은 한 사람 한 사람이 헌법기관이에요. 대의기관이고. 그런데 어떤 정치행위, 뭐 청문회를 하든 관중이든 어쨌든 하는데 유권자가 이것은 문제라고 정치 의사표현을 하는 거예요. 거기다 왜 우는 소리를 합니까? 이전에 그런 적이 없었던 거는 과거에는 정치인한테 그런 문자를 보내는 게 두려웠거든요. 막연히. 정치인이 막 대단한 것 같고 감히 국회의원에게. 내 일도 아닌데 그 일이 직접. 뭘 그렇게까지 하나. 근데 그게 이제는 이 정치적 참여의식 대단히 높아져가지고 그 벼슬이 아니고 세금 받는 공복이니까 내가 정치적 의사표현을 하는 거예요. 당연히. 이게 이전에는 그런 적이 없다고 해가지고 폭탄이라고 문자를 받는 정치인 입장에서 바라보면 안 되는 거예요. 어, 정치적인 행위는 언제나 유권자한테 이렇게 감시 평가의 대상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걸 감수해야 될 의무가 있는 거고 안 그러면 정치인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제. 유권자 의식이나 행동 양식 계속 변하는데 정치인이 여기 적응을, 적응을 못하면 안 되는 거죠. 적응을 해야지. 아니, 옛날처럼 보내지 마세요. 이런 거거든요. 다.
근데 물론 뭐 시간이 너무 늦다거나 내용이 협박성이 있다에 대해서 호소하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도 있겠죠. 저희 문자에도 많아요. 욕설도 있고. 어, 그리고 그 문자는 유권자들이 자기 전화번호를 노출하고 하는 거예요. 익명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예.
휴대폰으로 겨우 문자 보내는데 휴대폰을 면상에 던졌다고는 모르겠어요. 수백 명이. 이걸 무슨 화염병 던지지 말라는 수준으로 자꾸 가르치려 들 게 아니고 배워야 돼요. 새로운 유권자 행동 양식을. 그러면 휴대폰 하나 더 두세요. 문자 받는 휴대폰을 정치인들이 직접적으로 공개하고 제, 저한테 항의하시거나 의견이 있거나 또는 뭐 격려하실 분들은 제가 일상적인 생활도 해야 되고 하니 휴대폰을 하나 더 두겠습니다. 라고 하든가. 하여튼 저는 이 현상을 바라보는 언론의 태도도 마음에 안 들고 이걸 문자 폭탄이라고 부르는 용어도 마음에 안 들고 왜 문자 폭탄이에요? 그건 받는 사람 중심으로 그 정치인 해당 관점에서 용어를 정한 거예요. 보내는 사람은 다 개별적으로 보내는 겁니다. 하나하나. 너무 길게 했네. 자, 다음 뉴스 짧게 해주세요. 아니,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난 이상해서 이 현상이. 이걸 보고 자꾸 가르치려고 드는 게 그러지 말라고. 왜 자제를 해야 해요? 자, 다음으로 합시다.
네. 청와대가 대통령 비서실 특수활동비 등 백이십칠억 중에서 오십삼억 원을 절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절감한 돈은 청와대 청년 일자리 창출과 소외계층 지원에 쓰다, 쓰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렇군요. 밥은 먹이면서 일을 하는 게 우리 이제 정석이긴 한데, 밥값도,
네, 자기 밥값은 자기가 내겠다라는 거예요.
음, 이게 맞긴 맞는 거죠.
공식 행사에서는, 예.
예, 맞긴 맞는 거죠. 우리 정서상은 이제 밥은 먹이면서 일을 시키자 뭐 이런 게 있긴 한데, 이게 맞긴 맞는 거죠. 공무원이니까요. 예. 자, 다음은요.
네, 청와대 새 민정비서관에는 백원우 전 의원이 선임됐습니다. 백 전 의원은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고함을 지른 사건으로 유명한데요. 당시 장례 재판 혐의로 재판을 받기도 했었습니다.
예. 그때 이제 이게 전 국민한테 생중에 대해서 강한 인상을 남겼죠.
네, 물론 무죄 받았습니다.
오래 걸렸어요. 예.
네, 그렇죠.
무죄를 받아내는데 변호인이 문재인 대통령이 아니었나요?
아, 증인으로 나갔습니다.
증인이었나요?
예.
예.
당시 상황에 대한 증언을 하는 사람이었고요.
그래서 이게, 이 백원우 민정, 제가 알기로는 그 참여정부 시절에 민정, 어, 비서관 아니었고, 예, 행정관이었고, 예.
비서관, 예. 당신은 행정관이었고요. 지금은 비서관이 됐습니다.
어, 최태민 씨 생전에 본인이 직접 최태민 씨 방에 있는 금고에 가서 금괴와 양도성, 어, 양도성 채권이죠. 어, 등등 일조, 당시 기준으로, 예, 일조 가량의 재산을 직접 목격했다. 이게 얼마나 됐겠습니까? 그게 다 어디로 간지 모르거든요. 삼사십 년 전인데. 이 재산 추적은 부정 축재한 재산에 대해서 국가로 귀속하는 게 맞다는 게 이제, 네.
네, 환수시켜야 된다는 거죠.
문 대통령의 공약이기도 했고, 뉴스공장에서도 이 추, 자, 이제 시작인 것 같네요. 다음 뉴스는요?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이 어제도 있었습니다. 검찰이 증거로 제출한 백오십여 명의 진술조서에 대해서 박 전 대통령 쪽이 재판에서 증거로 사용되는데 부동의했습니다. 결국 검찰은 백오십여 명 증인을 모두 법정에 불러서 신문해야 할 상황인데요. 재판 기간이 길어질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이, 이런 경우는 잘 없거든요. 예. 변호인이 부동의 할 수 있습니다. 검찰, 어, 그러면 물론 최종 결정은 재판장이 하지만 변호인이 이제 부동의를 하고, 그리고, 어, 그러면은 그 증인, 그러니까 증인들이,
네, 최순실 씨의 해외 은닉 재산을 추적해온 검찰이 독일 등과의 사법 공조를 통해서 일부 자금의 흐름과 용처를 파악했다고 오늘 아침 중앙일보가 보도했습니다.
음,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와 관련해서 해외 사법 공조의 성과가 나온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검찰 특별수사본부 관계자에 따르면 수사팀이 최근 법무부를 통해서 독일 사법당국에 최 씨의 은닉 재산과 자금 흐름에 대한 공조를 요청했고 현지에서 사용한 돈의 사용처 등 일부 자료를 이미 건네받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군요. 예. 이런 뉴스가 나오면 항상 생각나는 게 가장 먼저 최재덕 씨였나요? 최, 최태민 씨의 아들.
네,
추적하는 코너를 만들어 볼까 저희가 구상 중입니다. 예, 아마 몇 주 이내에 등장하지 않겠는가. 해야죠, 사실. 근데 오래 걸릴 일 같아요. 하루, 뭐 한두 달에 끝날 일이 아니라.
네, 해외 재산이다 보니까요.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근데 불가능하지는 않다는 게, 어, 지난 연말입니까? 연초입니까? 저희 방송에 나왔던 안원구 대구 국세청장 전, 어, 그분이 이제 전문가적 견해에서 볼 때, 이 년 정도는 추적 가능하다. 본인에게 백 명만, <laughs> 세무공무원 백 명, 백 명만 붙여주면, 뭐 그런 얘기를 했었죠. 했던 말들 전체를 인정할 수 없다는 거거든요. 진술했던 말들.
예, 그럼 직접 증인으로 불러서 다퉈야 됩니다.
이러면 시간이 엄청나게 오래 걸려요. 백오십 명, 그러니까 증인을 한 번 불러서, 어, 이제 검찰이 신문하고 또 반대 신문 변호인이 하고 이러는 게 아무리 단순한 것도 한 사람당 한 삼십 분 정도는 걸리거든요. 세 명이면, 그리고 이, 이분들이 다 오지를 않아요. 해보면. 왜냐하면 그분들도 다 자기 사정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잘 안 맞고, 그러면 하루 세 명씩 주 삼 회 부른다는 계산도 이대로 될 리가 없어요.